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일반 서신 혹은 공동서신이라고 불리는 일곱 권의 편지서는 무엇 무엇이 있나요? 왜 그것들은 일반 서신이라고 불리나요? 일반 서신 혹은 공동서신이라고 부르는 일곱 권의 서신들은 수신자, 수신자가 특별히 정해져 있나요? 아니면 특별히 정해지지 않고 일반적이요, 공동의 수신자에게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나요? 특정 수신자와 일반 수신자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일반 서신 혹은 공동서신이란 무엇인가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신약성경 전체는 스물일곱 권이고 신약서신 스물한 권 중 바울서신 열네 권을 제외한 일곱 권의 편지서를 공동서신 혹은 일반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특별한 수신자가 없고 공동적으로 일반에게 보내는 회람식 서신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서신에 속한 일곱 개의 편지서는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 그리고 유다서입니다. 일반 서신은 바울 서신에 비해 저자가 뚜렷하지 않고 내용이 다양하기 때문에 신약 정경으로 인정받는데 신약의 다른 책들보다 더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최근 일부 학자들은 요한의 세 개의 서신들을 요한 문서 혹은 요한 신학으로 칭하여 일반 서신과 구분하기도 하지만 일곱 권을 합하여 일반 서신으로 부르는 것이 통례입니다. 처음에는 아폴로니우스가 요한 일서만을 일반 서신이라 불렀으나 오리겐이 베드로전서와 유다서도 포함시켜 그렇게 불렀고 교회의 역사가 유세비우스에 이르러 일곱 권을 다 포함하여 일반 서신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일반 서신은 수신자들이 바울 서신처럼 어떤 개인이나 교회에 국한되지 않고 공동적으로 일반에게 주어진 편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엄밀히 말한다면 요한 이서와 삼서는 특정한 개인이 지정되어 있으므로 일반 서신이라고 볼 수 없지만, 그러나 요한 일서가 일반 서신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도 요한 일서와 함께 일반 서신으로 취급합니다.
일곱 권의 일반 서신 중 요한일서와 베드로전서는 가장 일찍 그 정경성을 인정받았으나 야고보서와 베드로후서 그리고 요한이서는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신약 스물일곱 권이 정경으로 선언될 때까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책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야고보서의 두 가지 주제는 무엇인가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의 중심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험에 대한 교훈이고 또 하나는 행함으로 온전케 되는 믿음에 대한 교훈입니다. 야고보의 수신자들은 핍박 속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이 야고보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권면한 이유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믿음과 행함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각 교회 사정을 잘 아는 야고보 같은 지도자가 보기에 그들은 자기들이 주장하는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기록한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누구이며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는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성경에 야고보가 여러 나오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 하면 다른 말 없어도 모두가 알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밖에 없습니다. 한때 예수님을 미쳤다고 핍박하던 야고보는 이제 자기를 그리스도의 종으로 자처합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는 흩어져 있는 유대인 전체를 말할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이스라엘이 된 모든 하나님의 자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렇게 서신의 수신자가 특정되지 않고 일반적이고 공동적이기 때문에 이런 서신들을 일반 서신 혹은 공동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야고보서의 수신자는 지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음을 짐작할 수 있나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참된 경건과 헛된 경건은 무엇이 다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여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 일 장에 보면 더러움이 없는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도록 의식적인 의의 형식에 의존했지만 그들의 내면에는 도덕적인 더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야고보는 여기서 순수한 경건의 외적 증거에 대한 좀 더 탁월한 유형을 적시합니다. 경건이란 무엇일까? 헬라어 스레스케이아인데 특별히 종교 예배 자체에서 나타내는 것으로서의 경건을 말합니다. 하지만 사도는 여기서 참된 경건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외적 증거는 자연적으로 참된 마음의 경험을 수반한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건 전부를 묘사한 것이 아니라 그 같은 행동으로 이끈 참된 경건의 정신에 대한 단지 두 가지 적절한 예정을 기술한 것입니다. 그는 이야기하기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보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고아는 우리가 잘 알듯이 에, 아버지가 없는, 헬라어로는 오르파노, 파노이입니다. 과부는 야고보서의 독자들은 과부들을 이용하는 바리새인들의 당시 관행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고아와 과부에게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이 아닌 관심을 가진 친구들의 위로와 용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야기하기를 그들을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서 돌아보고 돌보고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돌아보고는 헬라어로 에피스캡토마이라고 하는데 돌보려는 생각을 가지고 방문하다. 이것과 관련된 명사는 에피스코포스인데 감독관이나 감독으로 번역되었습니다. 감독 혹은 장로는 여기서 정의된 것처럼 참된 경건을 행하는데 모든 신자에게 모본이 되어야만 하며 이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이 드러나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고 동시에 기도하면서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삶의 성공은 인간의 노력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에 연합한 사람에게만 이르러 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일반 서신 혹은 공동서신이라고 부르는 일곱 권의 서신들은 수신자가 특별히 정해지지 않고 일반적이요 공동의 수신자에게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습니다. 둘째, 일반 서신에 속한 일곱 개의 편지서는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 그리고 유다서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의 언행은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는 더디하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